이어서 우리 한선호 위원님 대박 종목 만나봐야겠죠. 저는 위원님 힌트 내기 좀 힘드셨나, 오늘 시간이 없었나 생각했는데 함정이었다.
<laughs> 네.
그러면 어떤 종목이었을까요?
네. 네, 바로 종목명은 롯데관광개발이라는 종목입니다. 어, 이 종목 저한테는 추억이 좀 많습니다. 이십 년도 때 아마 제 기억이 이제 이십일 년도에 완공이 된다, 이십 년도 말에 된다라고 하면서 롯데 드림타워예요. 제주 드림타워인데 그때 당시에 시세가 상당히 좋았습니다. 너무나도 좋았고 그 뒤로는 사실 뭐 전체적으로 중국 관련 한한령 관련해서도 여행 이런 쪽 카지노 관련 종목들이 안 좋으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바닥을 터치하고 최근에 turnaround하는 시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대표적인 카지노 종목이라면 첫 번째로 꼽는 게 보통은 파라다이스라는 종목을 이야기해요. 물론 강원랜드, 지케이엘 두 종목이 있는데 두 종목은 사실상 시세가 너무 안 나오는 두 종목이기 때문에 어, 롯데관광개발 역시 파라다이스와 함께 조금은 시세가 분출이 좀 뜨겁고 올라갈 땐 뭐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이런 시세도 꽤나 자주 나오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을 두시기에는 너무 좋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증권사에서 컨센서스 발표가 있었는데요. 예상, 어, 일 분기 영업이익이 백삼십오억 정도로 전년 대비 오십사 퍼센트가 증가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고요. 그리고 카지노 사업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드랍액이에요. 그러니까 이 테이블에 얼마나, 어, 자금이 떨어져서 여기에서 이제, 어, 이 회사가 얼마나 벌어가나 이 드랍액을 좀 중요하게 이야기하는데, 어, 이번에 나왔던 드랍액이 이십사 년 팔월 이후에, 어, 최대 금액으로 보는 사천팔백십구억이 나왔어요. 그만큼 지금 현재 롯데관광개발에서 가져갈 수 있는 파이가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. 오늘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는 만 오천 원이 나왔는데요. 저는 이거보다 조금 높게 만 육천 원을 제시해 드리겠고요. 그리고 손절가는 팔천오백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